건설안전기사
필기 기출문제. 구독, 좋아요.
목재의 섬유 방향 강도에 대한 일반적인 대소관계를 옳게 표기한 것은? 정답 삼 번. 인장강도, 휨강도, 압축강도, 전단강도. 콘크리트의 방수성, 내약품성, 변형성능의 향상을 목적으로 다량의 고분자 재료를 혼입시킨 시멘트는? 정답 삼 번. 폴리머 시멘트. 점토 제품 시공 후 발생하는 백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삼 번. 점토 제품의 흡수율이 크면 모르타르 중에 함유수를 흡수하여 백화 발생을 억제한다. 수석회의 모래, 해초풀, 여물 등을 혼합하여 바르는 미장 재료로서 목조 바탕, 콘크리트 블록 및 벽돌 바탕 등에 사용되는 것은? 정답 일 번. 회반죽. 목재의 결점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? 정답 이 번 수심. 경량 콘크리트의 골재로서 슬래그를 사용하기 전 물축임하는 이유로 가장 적당한 것은? 정답 사 번. 시멘트가 수화하는 데 필요한 수량을 확보하기 위해. 다음 중 목재의 건조 목적이 아닌 것은? 정답 일 번. 전기절 연성의 감소. 미장용 혼화재료 중 착색을 목적으로 하는 착색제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일 번. 염화칼슘. 서중 콘크리트 타설 시 슬럼프 저하나 수분의 급격한 증발 등의 우려가 있다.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재료상 대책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사 번. 혼화재료는 에이 감수제 지연형을 사용한다. 상온에서 인장 강도가 삼천육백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인 강재가 오백 도씨로 가열되었을 때 강재의 인장 강도는 얼마 정도인가? 정답 이 번 약 천팔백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. 목재의 절대 건조 비중이 영 점 팔일 때 이 목재의 공극률은? 정답 이 번 약 사십팔 퍼센트. 골재의 함수 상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일 번. 유효 흡수량이란 절건 상태와 기건 상태의 골재 내에 함유된 수량의 차를 말한다. 소지의 질에 의한 타일의 구분에서 흡수율이 가장 낮은 것은? 정답 삼 번. 자기질 타일. 에폭시 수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삼 번. 에폭시 수지 도료는 충격 및 마모에 약해 내부 방청용으로 사용된다. 건물의 외장용 도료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? 정답 사 번 유성 바니시. 다음 도료 중 광택이 없는 것은? 정답 일 번. 수성 페인트. 각 창호철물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삼 번. 크레센트 여닫이문의 상하단에 붙여 경첩과 같은 역할을 한다.
프리즘판 유리는 어느 용도에 가장 적합한가? 정답 일 번. 지하실 채광용. 리녹신의 수지, 고무물질, 코르크 분말 등을 섞어 마포 등에 발라 두꺼운 종이 모양으로 앞면 성형한 제품은? 정답 이 번 리놀륨. 콘크리트의 건조 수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사 번. 된비빔일수록 수축량이 많다. 흙 속의 전다 능력을 증대시키는 원인이 아닌 것은? 정답 삼 번. 함수비의 감소에 따른 흙의 단위체적 중량의 감소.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를 사용하여 작업을 할 때에 그 기계의 전도 또는 전락 등에 의한 근로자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취해야 할 조치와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사 번. 브레이크 및 클러치 등의 기능 점검. 동바리로 사용하는 파이프 서포트에서 높이 이 미터 이내마다 수평 연결재를 두 개 방향으로 연결해야 하는 경우에 해당하는 파이프 서포트 설치 높이 기준은? 정답 사 번 높이 삼 점 오 미터 초과 시. 항타기 또는 항발기의 사용 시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이 번. 증기나 공기를 차단하는 장치를 작업지휘자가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위치에 설치할 것. 물이 결빙되는 위치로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조건에서 온도가 하강함에 따라 토중수가 얼어 생성된 결빙 크기가 계속 커져 지표면이 부풀어 오르는 현상은? 정답 삼 번. 동상. 사업주는 리프트를 조립 또는 해체 작업을 하는 경우 작업을 지휘하는 자를 선임하여야 한다. 이때 작업을 지휘하는 자가 이행하여야 할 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삼 번. 운전 방법 또는 고장났을 때의 처치 방법 등을 근로자에게 주지시키는 일. 최고 오십일 미터 높이의 강관 비계를 세우려고 한다. 지상에서 몇 미터까지의 비계 기둥을 두 개로 묶어 세워야 하는가? 정답 이 번 이십 미터. 대상액 오십억 원 이상의 공사 종류에 따른 산업안전보건관리비 계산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사 번. 철도 궤도 신설공사 일 점 이칠 퍼센트. 달비개용 달기 체인의 사용금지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일 번. 달기 체인의 길이가 달기 체인이 제조된 때의 길이의 삼 퍼센트를 초과한 것. 위험성 평가에 활용하는 안전보건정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? 정답 일 번. 사업장 근로자 수와 금년 퇴직자 수.
안전대의 종류는 사용 구분에 따라 벨트식과 안전그네식으로 구분되는데 이중 안전그네식에만 적용하는 것은? 정답 일 번. 추락방지대 안전블록. 구축물이 풍압지진 등에 의하여 붕괴 또는 전도하는 위험을 예방하기 위한 조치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사 번. 보호구 및 방호장치의 성능 검정 합격품을 사용했는지 확인. 산업안전보건관리비 사용과 관련하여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재해 예방 전문지도기관의 지도를 받아야 하는 경우는? 단 재해 예방 전문지도기관의 지도를 필요로 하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공사금액 기준을 만족한 것으로 가정. 정답 일 번. 공사기간이 세 개월 이상인 공사. 본 터널을 시공하기 전에 터널에서 약간 떨어진 곳에 지질조사, 환기, 배수, 운반 등의 상태를 알아보기 위하여 설치하는 터널은? 정답 일 번. 파일럿 터널. 콘크리트의 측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삼 번. 외기의 온도가 낮을수록 측압은 크다. 연약지반에서 발생하는 히빙 현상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일 번. 저면에 액상화 현상이 나타난다. 산업안전보건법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차량계 건설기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? 정답 삼 번 타워크레인. 토류벽의 붕괴 예방에 관한 조치 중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이 번. 근입 깊이를 가급적 짧게 한다. 관리감독자의 유해위험 방지 업무에서 달비개 또는 높이 오 미터 이상의 비계를 조립 해체하거나 변경하는 작업과 관련된 직무수행 내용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사 번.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보안경 및 안전장갑의 착용 상황을 감시하는 일. 가설계단 및 계단참을 설치하는 경우 매 제곱미터당 몇 킬로그램 이상의 하중에 견딜 수 있는 강도를 가진 구조로 설치하여야 하는가? 정답 사 번 오백 킬로그램.
구독, 좋아요.